10년 후에.
나는 10년 전까지, 10년 전에 나는 어떠한 자리까지 뭐 중개업 뭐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계획?
10년? 지금 앞으로 7년 남았거든요. 10년 되려면?
그렇죠.
우선 오피스텔에서 계속 하실 거예요?
네. 뭐, 아직 바꿀 생각은 없어요. <laughs>
부동산 중개업의 진짜 진짜 현장 이야기를 전국 부동산에서 이미 이름을 날리고 계신 분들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네오비 TV에서 특급 노하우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중개 실무의 찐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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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부동산 중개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는 네오비 부동산 중개법인 대표 이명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종몽땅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듣고 안내드리는 경청부동산의 대표 함준선입니다.
네, 저희가 한참을 달려왔습니다.
와.
지금 한참을 달려와서 이제 적응 끝났어.
<laughs> 이제 신났어, 신났어.
표정이 아까 1편하고 틀려 지금.
아, 신났어.
자세 흐트러졌어요.
<laughs>
아, <laughs> 이제 적응 끝났어, 적응 끝났어.
<laughs>
아.
이렇게 해요, 저희. 그냥 어떻게 하다 보면, 그죠?
그럼.
이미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얘기를 나누다 보니 아마 보시는 분들에게도 그 마음이 전해지지 않을까. 이 영상을 통해서 중개업을 처음 접하는 분들, 또 아니면 중개업을 이미 하고 계시는데 또 다른 관점에 대해서 점검하고 싶으신 분들, 그분들과 함께 얘기 나누고 있고요. 저희 영상이 제법 조회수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주변에 이거 한번 봐봐 이렇게 공유도 꽤 많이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laughs>
오, 오.
눌러주시고 공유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많은 분들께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하면 좋다.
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중개 연차별 꼭 해야 될 공부 아니야, 마인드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거기까지 흘러왔습니다.
<laughs>
계속 쭉 개업 전, 개업해서 1년, 뭐 1년에서 3년, 3년에서 한 8년 뭐 이렇게 계속 얘기 나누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10년 전, 10년 후 이렇게 얘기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조금 전에 무슨 얘기했냐면 개업 전에는 준비의 시간, 개념 전환의 시간이 아니었냐, 그렇게 보내야 된다. 그리고 개업하고 한 3년 정도까지는 그 지역에 집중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3년에서 한 5년 이때는 영역을 조금 확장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뭐 매물에 대한 확대, 아니면은 뭐 고객 관리, 고용에 대한 부분에 대한 관점을 다시 재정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5년에서 8년까지는 나눔의 시간, 나를 다시 다지는, 나를 재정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누었습니다. 이제는 한 8년 넘어서 10년 제가 지금 딱 거기에 있는 거예요.
아, 10년 차.
제가.
오, 안 됐어요?
아니야, 저 10년 안 됐어요. 8년. 네, 저 8년 차.
오.
네, 8년 차 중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정 대표님은 10년을 훌쩍 넘으신 분이고, <laughs>
아, 저 기억 안 나요. <laughs> 아, 뭐 했지?
이제 함 대표님은 미래의 모습일 건데, 우선
어,
정 대표님 조금 더 있다 얘기하시고, 여기는 나는 10년 전까지, 10년 전에 나는 어떠한 자리까지의 뭐 중개업 뭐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계획?
어, 어. 10년 후에.
10년? 지금 앞으로 7년 남았거든요. 10년 되려면?
그렇죠.
그러게요. 질문 받으니까 좀 어렵네요.
우선 오피스텔에서 계속 하실 거예요?
네. 뭐, 아직 바꿀 생각은 없어요. <laughs> 없고, 이제 저는 이러고 싶어요.
네.
처음에 이렇게 1년 되는 시점에 이렇게 부동산을 2개 운영했었거든요.
아,
네, 2개 운영을 했어요.
욕심도 많아라.
네, 2개 운영을 했었어요. 네, 이제 못 모를 때죠.
네. 했었어요.
<laughs> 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데, 그때 생각이, 그 미래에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 건데, 20, 30대, 그때 되면 저도 40대가 될 거거든요.
음,
그러면, 네.
젊다.
<laughs> 그러면 이제 저와 인연 맺고 또 네오비하고 인연 맺었던 분들하고 아마 계속 가겠죠?
음,
그때는 제가 지금 이렇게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더 많은 친구들이 좋은 마인드, 좋은 그 경험을 많이 시작을 정말 좋은 경험으로 좋은 마인드로 잡아서 이 중개업에서 공인중개사라고 하면 주변에서 야, 너 공인중개사야?
음, 음.
너, 오, 그래? 와, 너 대단하다. 너 엄청난 직업을 갖고 있구나. 너 엄청난 업을 하고 있네? 야, 이러한 우리의 직업의 그 인식을 한 단계 확 올려놓을 수 있는 그 시작점에 제가 좋은 발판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멋지세요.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그거 나눔을 통해서 완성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제가 이제 10년을 얼마 안 두고 있는데 중개업을 8년까지 이렇게 쭉 해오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중에 아마 대표님들도 느끼실 거예요. 중개업은 하루살이잖아요.
음,
오늘 안 하면 내일이 없어요.
음,
예? 정말 나한테 내공은 쌓였거든요. 나한테 내공은 쌓였고 나에게 고객들은 쌓여 있지만 이 업이라는 게 기본으로 깔아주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안 돼요. 나의 직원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무언가 결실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늘 고객들을 투자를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유도해드리고 그들에게 많은 수익을 만들어드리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중개를 하면서 투자를 같이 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고 매일매일 일상에 쫓기고 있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그치.
그러한 관점으로는 저의 10년 차 중개업을 놓고 보면 고객들을 위한 중개도 계속하고 있겠지만 거꾸로 저는 저 같은 공인중개사들, 젊든 연세가 있으시든 어떤 저희 공인중개사들이 또 다른 방향으로 본인의 투자, 미래를 조금 안정화시키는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의 부동산의 방향에 대한 관점으로 리츠에 대한 부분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저희가 리츠 상품에 대한 투자도 할 수 있겠지만 거꾸로 우리가 우리의 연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의 올해의 모토는 아주 옛날에 했었던 경매가 제가 중개를 8년 하는 동안 되게 많이 도움이 되었다면 다시 그 경매도 재정비하고 아까 투자, 건축 기본에 대한 공부들을 재정비하면서 앞으로 끌고 가야 되는 방향에 저에게 기본 베이스를 깔아줄 무언가를 어떻게 만들 거냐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면서 이렇게 집중하고 공부하는 관점에서 저한테 또 쌓이는 노하우가 생기면 그걸 또 고객들에게 전해드리고 그걸로 고객들이 한 단계 더 level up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그러한 관점으로 투자의 포지션에 조금 더 집중해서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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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중개는 직원들하고 계속 소통하면서 만들어가는 거고 교육도 교육대로 네오비 비즈 아카데미 통해서 계속 이어가겠지만 저는 또 다른 영역으로 이제 투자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발판을 좀 베이스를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 대표님.
<laughs> 멍 때려지는데 이제 요즘에 10년 차 넘는 분과
<laughs>
음,
초반에 제가 2000년도 전에 중개업을 시작해서 했던 1000 넘는 분들과의 차이가 그때 당시는 이렇게 검증된 자료, 그런 베이스, 데이터베이스 이런 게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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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묻지마 투자, 묻지마 이제 투자도
음,
많았지.
시켰고 묻지마 중개도 많이 했고 그냥 감으로 때려서 중개도 시켰고 운이 좋았으면 올라간 거고 운이 나쁘면 떨어진 거고 막 이런 상황이 있어서 사실은 제가 부동산 17, 8년 차 했다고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참 부끄럽게도 이렇게 굴곡이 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제가 지금 아시는 분 같은 경우는 20년 넘게 하셨는데 돈을 다 날리신 분들도 계시고 이게 10년 차가 지나면서부터의 마음가짐과 몸가짐이 엄청나게 많이 틀려진다는 걸 제가 느끼는 게 되게 자만해서 이제는 자만을 더 넘어서 건방에서 뭔가가 또 다른 게 뭔가가 세팅이 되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내가 무너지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저도 있었고요.
어,
저희 주변에 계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있었고, 그 대신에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러면서 그 두 분류가 나눠졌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내가 무너졌던 사람들이 이거를 부동산업을 포기하고 다른 방향으로 갔던 분, 아니면 내가 무너졌던 분이면 이거를 다시 다져가지고 다시 시작을 했던 분의 차이가 좀 있었는데, 제가 주변에서 봤을 때 다른 방향으로 갔던 분들은 계속 무너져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됐고, 이거를 다시 초석을 다져서 다시 세워졌던 분들, 이런 분들은 다시 부동산으로 다시 성공을 하고 있다는 게 이제 주변에 계신 분들의 얘기고, 제 주변은 제가 그 정도 됐으면 연차가 되게 오래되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시거든요.
음,
그분들의 하나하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가 아, 저러지 말아야지, 나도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다가도 오만과 자만으로 그럴 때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내려놓고, 나를 좀 내려놓고 내 욕심과 그걸 좀 내려놓고 살았으면 어떨까 하는 지금에서 돌아보는 후회도 좀 있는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실패를 많이 했던 케이스가 솔직히 10년차 넘어가면서 또 실패의 눈이 확 보여요. 왜냐면 어느 정도 부동산을 조금 했어 그러면은 토지 쪽에 분야하시던 분은 이제 개발행위에 손을 대요. 칼질을 해서 토지 임야를 사서 토지를 해서 이렇게 개발행위를 해서 이거를 가지고 매매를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돈 손을 대다가 보면은 이게 잘 되는 사업이고 잘 됐으면 괜찮은데 어느 순간 경기의 흐름과 부동산 정책의 흐름으로 인해서 그게 무너져 버리다 보면은 일어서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희들은 젊어요. 저희들은 젊어서 뭐 지금 저는 1년차 해도 돼요. 그죠? 제가 지금 이제 아직 50 안 됐으니까 1년차 해도 앞으로 60까지 해도 10년은 더 할 수 있지만 50이나 60대가 넘어가신 분들이 10년차 되신 분들이 그렇게 하실 때는 그렇고, 또 상가 분야에서 일을 하시던 분들은 상가의 꽃 시행을 또 시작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용지도 입찰을 받아가지고서 건물을 올려서 분양장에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신도시 한 번은 성공을 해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가다 보면 이게 막혀버리면서 실패 확률이 좀 많아지는 케이스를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다져보는 시간이기는 한데 어쨌든 이렇게 오래된 10년 이상 되신 분들이 이제 이런 마지막에 부동산의 끝, 디벨로퍼라든가 각종 투자 관련된 일들을 시작을 하면서 컨설팅부터 시작, 제일 작은 컨설팅부터 시작을 해서 디벨로퍼 모든 것들을 진행을 하다가 보면은 기본이 10년이 내석으로 초석으로 단단하게 다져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시작이 된다고 하면은 엄청난 이제 실패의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아니고서 다져진 상태에서 해도 실패 볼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한 번 정도는 더 다지면서 천천히 가야 되지 않을까.
그죠.
제 경험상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정 대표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순간 시행으로 돌아가고 투자로 돌아가고 돌아가는데 여기에서 단순히 돈을 보고 움직이는 경우는 무너지기 쉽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그게 아니고 내가 쌓으면서 가는 투자나 시행이나 이러한 것들은 리스크를 내가 알기 때문에 줄일 수 있는 거죠. 내가 경험해보지 않고 흔히 늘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누가 뭐 해서 성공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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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도 한번 해볼래? 주식도 똑같은 거 아닌가요? 네. 내 주변에 뭐 주식으로 대박 친 애가 있대. 너도 한번 해봐. 이렇다고 해서 몰빵하면 안 되겠죠.
음.
주식도 경험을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다가 비중을 높인다거나 비중을 다변화한다거나 이러한 경험의 시간이 필요하지, 누가 성공했다고 대출 쫙 땡겨가지고 묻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이 업력도 중개 어느 정도 알면 어느 정도 나중에는 루즈해지고 너무 재미없고 손님들하고 막 실랑이 하는 것도 힘들고 막 정말 그 스트레스의 강도가 정말 높거든요.
아,
이 중개업이 노동력이 높은 게 아니고요. 스트레스의 강도가 높은 게 문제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10년을 기점으로 많이 중개업을 접으시거나 한 발 후퇴하시거나 뭐 자녀한테 물려주시고 본인은 여행 다니시거나 이런 분들도 되게 많은데, 만약에 중개업을 계속 하셔야 된다라고 하면 계속 꾸준히 누군가와 소통하고 책도 보고 중개업이 아닌 다른 분들하고도 만나고 뭐 이러한 소통이 아마 중개업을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음. 중개업은 퇴직이 언제로 보세요?
저요?
아.
좀.
아니, 중개업은 아, 이 정도 나이가 되면 퇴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셨어요?